한 노인은 평생을 일만 하며 살았다. 젊었을 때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몸이 부서져라 일했고 아내를 누구보다 사랑했지만 병으로 먼저 떠나보내고 말았다. 그때부터 노인은 홀로 남았다. 자식들은 도시로 떠나 바쁘다는 이유로 찾아오지 않았다. 적막한 집은 계절이 바뀌어도 변함없이 조용했고 노인은 홀로 밥을 먹고 홀로 잠드는 삶을 반복했다. 어느 날 장대비가 쏟아지는 길가에서 작은 강아지가 떨고 있었다. 노인은 무심히 지나치려 했지만 강아지가 힘겹게 눈을 들어 자신을 바라보는 순간 발걸음을 멈췄다. 젖은 눈빛 속에서 자신과 똑같은 외로움을 본 것이다. 결국 노인은 강아지를 품에 안아 집으로 데려왔다. 그날부터 강아지는 노인의 가족이 되었다. 노인은 그에게 몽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몽이는 노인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문 앞에서 매일 기다려주었고 외로운 식탁에 함께 앉아주었고 밤마다 곁에 누워 따뜻함을 나눴다. 노인이 말을 하면 강아지는 고개를 갸웃하며 귀 기울였다. 대답하지 못해도 그 눈빛은 세상의 어떤 위로보다 따뜻했다. 마을 사람들은 저 노인은 개 덕분에 다시 사는구나라며 흐뭇하게 바라보았다. 노인은 웃으며 말했다. 얘는 나의 자식이고 친구고 이제는 내 전부지. 그 후로 노인은 아침마다 몽이와 함께 작은 산책을 했다. 힘든 몸도 몽이가 앞에서 꼬리를 흔들면 다시 걸어졌다. 밭일을 나가도 곁을 지켰고 잠들 때도 가슴 위에 머리를 올리고 함께 눈을 감았다. 그러나 세월은 누구도 피해가지 못했다. 몽이는 점점 늙어갔다. 눈빛은 흐려지고 다리는 힘을 잃었다. 노인은 정성을 다해 간호했다. 밥을 더 잘게 잘라주었고 밤마다 몸을 덮어주며 중얼거렸다. 몽아, 조금만 더 내 곁에 있어다오. 하지만 어느 날 몽이는 노인의 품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 작은 숨결이 멈추는 순간 노인의 눈에서는 뜨거운 눈물이 쏟아졌다. 몽아, 나를 두고 가지 말랬잖아. 그날 이후 노인의 삶은 다시 무너졌다. 밥을 먹지 않았고 낮에도 집안은 불이 꺼진 채였다. 매일이 길었고 밤은 더 길었다. 그러던 어느 새벽 기이한 일이 일어났다. 문 앞에 작은 발자국이 찍혀 있었다. 비가 와도 바람이 불어도 사라지지 않았다. 노인은 발자국 앞에 주저앉아 손을 떨며 말했다. 몽이가 아직 나와 함께 있구나. 그날부터 노인은 눈을 감으면 분명히 느낄 수 있었다.
낯익은 발소리, 곁에 눕는 따뜻한 체온, 손등을 핥는 듯한 감촉. 보이지 않았지만 몽이는 여전히 그의 곁에 있었다. 노인은 눈물을 흘리며 속삭였다. 고맙다, 몽아. 넌 약속을 지켰구나. 시간은 그렇게 흘러갔다. 그리고 마침내 노인도 조용히 세상을 떠났다. 장례식 날 마을 사람들은 믿기 힘든 광경을 보았다. 무덤 곁에 하얀 강아지가 앉아 울부짖고 있었다. 사람들은 가까이 다가갔지만 그 모습은 안개처럼 사라졌다. 그제야 알았다. 몽이는 이미 오래전에 세상을 떠났고 마지막까지 노인을 곁에서 지킨 것은 강아지의 영혼이었다는 것을. 마을 어르신들은 눈시울을 붉히며 말했다. 사람만 죽어서도 못 떠나는 게 아니야. 짐승도 사랑하는 주인 곁을 끝까지 지키는 법이지. 그 후로 노인과 몽이의 이야기는 전설처럼 남아 들려오는 이들의 마음을 울렸다. 많은 이들이 그 이야기를 전해 듣고 자신들의 반려견을 떠올리며 눈시울을 적셨다.